Xin chào các bạn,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3강입니다. 자, 타이틀을 먼저 읽어보니까 Chị làm nghề gì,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죠? 라는 타이틀이네요. 자, 타이틀 보시면 여러분들이 예측하실 수 있겠죠? 자, 오늘의 주요 문법, 직업 묻고 대답하는 표현이고요. 자, 시제, 현재 진행 시제 dang에 대해서 학습하시겠습니다. 자, 직업을 묻고 답하는 표현과 자, 어디에서 사냐라는 인적 사항 등의 표현도 같이 학습하시게 됩니다. 자, 먼저 문법부터 보실게요. 자, làm việc, 일하다라는 말인데요. 자, làm이란 단어는 일하다 혹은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두 번째 단어가 việc, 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붙여서 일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직업을 묻고 대답할 때 기본적인 뼈대가 되는 말이겠죠. 자, làm việc ở 장소 하면요. 자, 이 어라는 뜻이 어디 어디에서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느 장소에서 일하다, làm việc ở 장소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으로 보실게요. 병원에서 일하다. Tôi làm việc ở bệnh viện. 자, 병원은 bệnh viện. 한국 회사에서 일하다. 회사는 công ty라고 합니다. Tôi làm việc ở công ty Hàn Quốc. 자, 수식어와 피수식어의 순서가 우리나라와 반대죠. 그래서 công ty Hàn Quốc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어디서 일해요? 라는 문장은 어디라는 의문사를 문장 끝에다 배치하시면 돼요. 자, 지난 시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베트남어에서 의문사는 대부분 문장 끝에 있습니다. Anh làm việc ở đâu에서 어디에서 일합니까? 나는 한국 회사에서 일해요. Tôi làm việc ở công ty Hàn Quốc. 자, 이번에는 현재 시제 dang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베트남어에도 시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현재 시제인 dang을 배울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고마운 점이 있다면 베트남어는 자, 단어 자체가 변하지 않는 고립어이기 때문에 동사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동사 앞에다가 어떤 단어만 붙여주면 시제가 됩니다. 자, 영어랑 비교했을 때 훨씬 간단하죠. 영어는 ing도 붙고 ed도 붙고 s도 붙고 해서 동사의 형태가 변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데 베트남어 같은 경우는 단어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조금 이제 배우기가 쉬운 부분이죠. 자, đang 플러스 동사 하면 뭐뭐 하고 있다 현재 진행형이 되고요.
자, 연습을 해볼게요. 공부하고 있다. 자, 공부하다 이제 아시죠? Học, đang học. 밥을 먹고 있다. 자, 먹다, ăn, 밥은 cơm이라고 합니다. 밥을 먹고 있다는 그래서 đang ăn cơm이라고 해주시면 되죠. 여러분, cơm이라는 발음이 그렇죠? 좀 특이하죠? 밥은 cơm이에요. 커피를 마시고 있다. 마시다는 uống, 커피는 cà phê. Đang uống cà phê 하면 마시고 있다. 자, 당신은 지금 뭐 해요? 만들어 볼게요. Anh đang làm gì? 자, dang이 현재 시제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요? Tôi đang xem TV. 자, xem이 보다예요. 여러분 TV라고 해요. TV, 베트남에서는 TV라고 하지 않고 TV라고 해요. 그래서 xem TV, TV를 보고 있다. 당신은 지금 어디 살고 있어요? Cô đang sống ở đâu? 나는 지금 호찌민시에 살고 있어요. Tôi đang sống ở thành phố Hồ Chí Minh. 자, 여러분 앞에 thành phố는 도시란 뜻이고요. 호찌민은 도시 이름인데요. 자, 글자를 보시면 앞 글자가 전부 대문자로 이루어져 있죠. 이런 글자는 고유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 이름이나 지명 같은 경우 우리 고유명사라고 하죠. 그래서 각 글자 앞 글자마다 대문자를 사용합니다. 자, 이제 회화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하다, làm. 자, 직업은 nghề. 자, 일, 직업이란 뜻은 nghề라고 해요. 자, 간호사는 y tá. 아니다는 dạ không. 자, 공손하게 말할 때 dạ를 붙인다. 지난 시간에 배우셨죠? 당신은 간호사 맞죠? Chị là y tá, phải không? 아니요. Không. 나는 간호사가 아니에요. Tôi không phải là y tá. 자, 여러분 이거 지난 시간에 배운 là의 부정문 기억하고 계시죠? 당신의 직업이 무엇이죠? Chị làm nghề gì? 나는 의사예요. Tôi là bác sĩ. 자, 여러분 이번 회화에서 핵심 포인트는 직업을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주어 다음에 làm nghề gi라고 하면 자, 무슨 일을 하냐라는 표현이죠. 자, 같은 말로 Dạo này anh làm gi라고 하셔도 되는데요. 자, dạo này란 두 단어가 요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요즘 당신 뭐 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볼게요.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Anh làm nghề gì? 나는 ABC 회사 직원입니다. 자, 직원은 nhân viên이라고 하고요. Tôi là nhân viên công ty ABC. 자, 여러분 우리말과 수식 순서가 완전히 반대죠? 직원, 회사, ABC의 순서로 옵니다. 자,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ABC라고 하지 않죠. ABC라고 하죠. 그래서 Tôi là nhân viên công ty ABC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표현으로 연습해 볼게요. 요즘 당신은 무엇을 합니까? Dạo này anh làm gì? 요즘 저는 운전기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운전기사는 tài xế라고 해요. Dạo này tôi đang làm tài xế. 자, 두 번째 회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다 혹은 그냥 전치사로 어디 어디에까지로 쓸 수 있는 단어는 어입니다. 어디라는 의문사는 đâu고요. 자, 병원은 bệnh viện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bệnh viện, bệnh. 자, 뭔가 병자랑 발음이 비슷하지 않은가요? 네, 바로 한자 어원이기 때문이에요. 베트남어는요, 우리나라처럼 한자 어원이 굉장히 많아요. 70%가 한자 어원이기 때문에 한국 학습자들이 베트남어를 배울 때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는 거죠. 읽었을 때 병, 뭔가 한자 같은데 하면 거의 다 한자인 경우가 많아요. 자, 역시 또한 cũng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일해요? Chị làm việc ở đâu? 나는 사이곤 병원에서 일해요. Tôi làm việc ở bệnh viện Sài Gòn. 자, 지금도 대문자 대문자니까 이제 아, 고유 명사구나. 자, 사이곤 도시 이름이죠. 당신 역시 의사 맞죠? Anh cũng là bác sĩ phải không? 네. Dạ vâng. 나도 역시 사이곤 병원의 의사예요. Tôi cũng là bác sĩ ở bệnh viện Sài Gòn. 자, 세 번째 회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살다, sống, 도시는 thành phố, 구, 우리나라 행정구역의 구에 해당되는 단어는 quận이라고 합니다. 당신은 어디에 살아요? Anh sống ở đâu? 나는 호치민시에 살아요. Tôi sống ở thành phố Hồ Chí Minh. 당신은 어디에 살죠? Chị sống ở đâu? 나는 서울 강남구에 살아요. Tôi sống ở quận 강남, thành phố 서울. 자, 여기서 여러분 주의하셔야 할 점. 자, 우리는 시, 구, 동, 번지의 순으로 큰 곳에서 작은 곳으로 설명을 하지만, 자, 베트남어는 또 반대예요. 작은 곳부터 얘기하고 큰 곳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구 먼저 얘기를 하고 시를 나중에 얘기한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직업을 묻고 답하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지금 예문으로 나온 직업의 단어가 별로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당하는 단어가 없으실 수도 있는데 교재에 더 많은 다양한 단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실제 직업으로 연습하셔서 묻고 답하기 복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Hẹn gặp lại.